안녕하세요. 오늘 처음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따뜻하고 맛있는 이야기로 여러분의 지치고 족같은 하루를 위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용산구 어느 기차역에서 시작됩니다. 기차의 리듬처럼 하루하루 바쁘게 흘러가는 우리의 일상. 오늘의 사연자는 은행원 김주원 씨입니다. 창구 너머로 수많은 고객들과 마주하며 정성을 다하지만 요즘 회사에는 족같은 일이 많습니다. 권고사직 이야기가 심심치 않게 들려오고 점점 지쳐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날도 야근을 마치고 지친 몸으로 집으로 향하던 길, 우연히 한 골목에서 맛있는 냄새가 발걸음을 멈추게 했습니다. 입구에서부터 풍겨나오는 따뜻한 노포 감성과 시원한 맥주잔을 부딪히는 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주원 씨가 진짜 놀랐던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 한방 통닭을 처음 영접했던 순간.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그 맛.
주원 씨는 통닭의 비주얼을 보고 깨달았다고 합니다. 아, 이건 그냥 바로 한 잔 각이다. 그리고 이곳의 특별함을 아는 또 한 사람, 바로 신세계 정용진 회장도 이곳의 오랜 단골이라고 합니다. 이곳의 한방통닭은 평범하지 않습니다. 속에는 무려 6가지의 특별한 재료가 가득 차 있죠.
찹쌀, 마늘, 당귀, 대추, 인삼, 은행.
몸을 따뜻하게 하고 마음까지 편안하게 해주는 재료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찹쌀을 한 번 더 넣고 마무리한 뒤 달인 같은 손놀림으로 단단히 묶어줍니다. 재료가 새어나오지 않도록 정성을 다해 묶인 닭은 정말 누군가를 위해 준비된 선물처럼 보이죠. 이제 닭을 굽기 위해 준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참나무 장작입니다. 정갈하게 쌓여올린 장작에 불을 붙이면 서서히 피어오르는 불꽃과 함께 이 불은 단순한 화력이 아니라 한 마리의 닭을 최고의 맛으로 완성시키기 위한 시작입니다. 그 향기는 단순히 가게 안에 머물지 않습니다. 온 동네에 퍼져나가며 마치 맛있는 향수를 뿌리듯 지나가는 사람들의 발길을 사로잡습니다. 누군가의 고된 하루를 위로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기대감을 선물하죠.
이 소리 어떠신가요?
치착 쉬폭 시축 팍팍.
죄송합니다. 사연의 주인공 주원 씨도 한동안 화덕 속에서 닭이 익어가는 모습을 바라보며 불멍의 매력에 푹 빠졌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통닭 구입한 불멍 마스터가 된 거죠. <laughs> 죄송합니다. 복잡했던 마음도 족같은 하루도 이 소리 앞에서는 잠시 잊게 됩니다. 이보다 더 정감 가는 음악이 또 있을까요? 이제는 기다림이 끝나고 주원 씨의 따뜻한 한 끼, 오늘 하루를 위로할 그 맛, 이제 곧 맛보게 될 특별한 하루의 마지막 순간입니다. 닭다리를 천천히 뜯어내자
속살에서 촉촉한 육즙이 흘러내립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완벽한 조화! 이 순간을 기다리며 쌓였던 모든 긴장감이 하나, 둘 사라져가는 기분이었다고 합니다. 바삭하게 구워진 닭껍질. 주원 씨는 이 껍질 한 조각에 찹쌀밥을 감싸며 생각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작은 호사 하나로도 마음이 따뜻해질 수 있다는 걸. 지치고 거지 같은 이 하루 끝에서 맛있는 사연을 전하는 한 끼의 위로. 여러분도 오늘 하루를 따뜻하게 마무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